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주는 사람 세모도사입니다. 근데 어저께 UCL 경기를 보면서 도움, 무슨 도움, 저는 저 자신에서 개욕이 나오던데, 승무패 처음 한번 해봤는데 이게 프렌승이라는 이런 단어 자체가 없다 보니까 근접해야 될 부분에서 근접을 못하고 다르게 본 것 같아요. 나폴리도 그렇고 레알 마드리드도 그렇고, 제가 어저께는 급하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해외 구매율을 잘못 봤더라고요. 그리고 그렇게 되니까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. 돈을 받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즐기면서 하는데 저 하나의 그 방송 때문에 또 잘못되는 것 같으니까 죄책감이 굉장히 큽니다. 좀 그렇습니다. 일단은 NBA를 먼저 보고요. 그 다음에 유로파 축구 있는 거 몇 가지 지금 구매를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릴 텐데, 만약에 승무패를 안 가시는 분들이면 프렌 쪽으로 한번 같이 접근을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보스턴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. 자, 105 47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전체적인 결과치로 봤을 때는 이 경기는 보스턴 승이 맞는데 마엔승까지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 경기는 보스턴 승만 보고 마엔승은 조금 신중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댈러스 대 LA 레이커스 경기인데요. 이거는 저 LA 레이커스 승으로 좀 보고 있었는데 이거를 그냥 오늘 모험을 할게요. 오늘도 모험이다. 보스턴 승의 마엔승을 보고 지금 레이커스 경기가 이게 레이커스 승이 나오는 건 맞는데 이상하게도 프렌승은 댈러스 쪽으로 조금 나옵니다. 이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가셔야 될 것 같고, 이게 진짜 비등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 경기는 베팅하실 때 진짜 신중하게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시카고 불스랑 덴버 경기도 그래요. 덴버 승이 나오는 배당에 대한 절삭값은 덴버 승이 맞아요. 이게 둘 다 승이 맞는데 핸디는 이렇게 나온다는 거, 그게 의심이 된다는 겁니다. 다음 경기를 한번 볼게요. 자, 피닉스 대 피닉스 대 골든스테이트 경기인데 169, 175 배당, 이게 보통 핸디에 나오는 배당인데 조금 의심스럽게 좀 승패로 나와버렸습니다. 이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역배 쪽으로 많이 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골든스테이트 역배 쪽으로. 저는 프렌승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. 네. 프렌승이 진짜 괜찮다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왜 이게 피닉스 쪽으로 나왔는지는 좀 의문입니다. 이거는 골스 프렌승으로 보고요. 오늘도 수요일이라서 수요일이라 이렇게 배당을 준다는 것 자체가 조금 난감한데, 오늘 그냥 괜찮으시면 지켜만 보십시오. 진짜 이거 오늘 큰일 날 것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. 개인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. 일단 골든스테이트 프렌승을 보겠습니다. 이거. 자, 클리퍼스 대 새크라멘토 경기는요. 이것도 새크라멘토 쪽으로 나와요. 분명히 이거는 클리퍼스 쪽으로 나왔어야 되는 경기인데 이것도 새크라멘토에서 나온다는 거. 클리퍼스 승의 새크라멘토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 원큐랑 케비스타즈랑 하나 원큐 경기가 있는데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케비스타즈 가시겠죠. 예. 케비스타즈 승의 마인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라이프치랑 이거 한번 볼게요. 라이프치랑 저기 영보이스 경기는 라이프치 승으로 저는 그냥 결론을 지었고요. 츠베르다 대 맨시티 경기, 이 경기가 이게 1, 2, 3 배당이 나온다. 이거 전에 한번 느낌이 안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전 츠베르다 프렌승을 봅니다. AT 마드리드 라치오 이 경기는 AT 마드리드 승사이드로 볼게요. 셀틱 대 페예노르트는 셀틱 프렌승으로 저는 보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 셀틱 프렌승으로 보고 있습니다. 도르트문트 대 파리생제르맹, 이게 웃긴 게 뭐냐면 국내는 파리생제르맹 도르트문트가 내려가고 해외는 도르트문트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파리생제르맹이 마이너스 13%가 떨어졌어요.
그것만 여러분 알고 계시고, 일단 저는 이 경기 무 쪽으로 좀 보고 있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것도 그리고 뉴카슬 대 AC 밀란 경기, 이것도 무가 굉장히 끌리는 경기예요. 만약에 저는 뉴카슬 승으로 간다고 하면 AC 무보험을 꼭 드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포르투 대 도네츠 경기는 이게 포르투 승으로 나와야 되는 게 맞을 거예요, 이것도. 근데 이 경기 자체가 조금 위험성이 있다고 나오니까 이건 조금 더 지켜보고 여러분들하고 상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포르투 승이 맞는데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거 지금 팔리고 있는 게, 이거 호주는 다 좋은데 인터넷이 너무 느려. 인터넷이 너무 느려서 스타크래프트 못해요. 포르투랑 여기 도네츠 경기는, 예, 국내는 지금 무로 보고 있어요. 거의 무. 해외도 그렇고. 그래서 이 경기를 저는 도네츠 프랜승으로 보고 무로 본다는 거예요. 지금 이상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계속. 어제부터 변동이 없어요. 근데 브라가 어저께 틀렸었잖아. 브라가 안 맞았잖아, 이게. 다 맞으면 안 되겠죠, 그래도. 자, 앤트워프 대 바르셀로나 이 경기도 앤트워프 프랜승으로 나옵니다. 자, 여기까지 제가 분석을 한 건데 참고도 잘 하시고 NBA 지금 괜찮은 경기 지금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